사람들이 연애를 글로 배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 호종이랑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연애를 어떻게 보면은 호종이한테 배웠어.
<laughs> 아, 잘 배운 거지.
근데 그 당시에 뭐
술도 어른이랑 먹으면서 배우라고 하고, 이게 첫 스승이 중요하고, 나한테 배우면 좋은 거야.
호종이의 여자친구가 있진 않았는데 처음에 이제 데이트를 하는 날이었는데 호종이한테 조언을 좀 구했어요. 조언을 좀 구했는데 첫날에 뭐 손 잡고 다니고 마지막 뭐 포옹 같은 것까지는 하라고 뭐 어떠냐고 그래가지고.
아니, 근데 내가 말해준 것 때문에 코딩돼서 그냥 억텐으로 손잡은 거야? 아, 이거를 나한테 그냥 코딩이 돼버린다고? 근데 솔직히 본인 스타일대로 하는 거보다 나한테 코딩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그럼 나도 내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그 뭐 예를 들면 길거리에서 돌아다닐 때 사람이 너무 많잖아. 그러면 여자들이 좀 답답해할 때도 있어요. 뭐 나 같은 경우는 한번 내가 그런 겪은 적이 있었는데, 나도 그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좀 망설였거든? 근데 그 사람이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내 이 옷소매를 잡더라고. 그러니까 옷소매를 잡는다는 뜻은 솔직히 남자가 뭐 옷을 잡든 손을 잡든 뭔가를 좀 해주길 바란다는 거잖아. 그치?
거예요. 그래서 아, 뭐 좀 잡을 만도 한데 이 사람이 안 잡더라고.
맞아.
봐, 그렇잖아. 이게 잡을 만도 한데 안 잡는다고 하잖아.
와이프가 제 이렇게 옷깃을 잡고 다녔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내가 말한 거랑 똑같다니까. 이게 답답해서 여자들이 웃기 잡아. 근데 여기서 하나 포인트 있어요, 여러분. 오히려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 여자 입장에서 와, 얘는 진짜 여자 안 만나봤고 순수하고 풋풋하구나. 약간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어. 근데 이제 내가 시킨 뭐 가기 전에 손 잡는 거나 헤어지기 전에 뭐 포옹하는 거나 그런 건 했나 봐. 그래도 그거 안 했으면 진짜 이 사람 나한테 관심 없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예를 들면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봐요 이렇게 말했는데, 아, 이 사람 그냥 예의상 하는 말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영화관을 가고 있는 도중이었어. 그래서 약간 저는 계획에 틀어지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좋아하지 않아서.
아, 코딩형 정글러구나. 예를 들면 뭐 3캠 돌고 갱 어떤 상황에서도 갱 안 가고 8분에 전령 가고 뭐 6분에 용 먹고 그렇게 딱 정해져 있는 대로 해라는 그런 틀딱이구나.
그리고 아무튼 간에 근데 나중에 가서 알았지만 그 호종이의 조언은 진짜 존나 말도 안 된다는 걸.
<laughs> 아, 무슨 소리야. 나는 이거 직접 해보고 그 말해줬던 것 같은데.
근데 나름 괜찮았어.
근데 그게 먹혔어.
나름 잘 먹혔어.
그게 먹혔어.
나름 잘 먹혔어.
그러니까 먹혔다니까. 봐봐, 맹솔지님 말씀하시는 거 봐. 맹솔지님이 나보고 고맙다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뭔 줄 알아? 도로 가든 뭐로 가든 결국은 손을 잡아서 아, 나 당신이 좋아요 라고 표현을 해줬잖아. 그러니까 이게 물꼬가 트인 거 아니야. 뭐로 가든 도로 가든 결국은 손을 안 잡았으면 아, 서로 아, 나는 관심 있는데 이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없나? 이러고 끝날 수도 있어. 아, 이건 내가 그래도 한 커플을 그 오작교를 제대로 나와줬네. 자, 보통은 에코는 풀캠을 하고 니달리는 풀캠과 갱이 동시에 되는 캐릭이거든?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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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잡았죠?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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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살았죠? 아 진짜, 아, 너무 쉬워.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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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자, 다이브 들어갑니다잉. 아직 센 도발 안 돌았거든. 뚜시 뚜시. 아, 잡았죠? 후! 아, 내가 말했잖아. 이 정도는 돼야 자나테 감독 섭외 오고 누구를 가르칠 수 있는 실력이 된다니까. 이번 판 예상 킬뎃 9kill 0뎃 7어시. 어? 센 안 오는데? 그래, 뭐 어차피 나랑 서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도망가는 건 현명한 선택이다. 그 뭐 예전에 나도 그 LCK에서 그 나랑 만라인 서기 싫어서 라인 swap한 선수들이 되게 많았거든. 뭐 내가 라인전 이외에 다른 걸 못해서 뭐 그런 건 아니고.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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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아이, 그냥 어디서 top에 누가 오든 그냥 태그 매치로 누가 와도 죽어. top 타워 정도는 8분 40초 컷.
8분 32초 컷. 제 손속엔 자비가 없습니다. 뚜시 뚜시. 자, 우리 팀 정글이 뭘 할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레드를 먹읍시다. 또 내가 레드를 먹으면 다음 레드 쿨이 좀 빨리 도니까 그것도 이득이고, 이걸 먹고 활약하면 그것도 좋은 거고. 그리고 요것도 먹어주자. 그러면 에코는 위쪽은 신경 안 쓰고 밑에 쪽만 집중적으로 돌봐줄 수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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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아우! Oh shit! 아! 이거를 왜 안 막아주냐고! 쉔이 학살 중이라고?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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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어! 아니 세트가 너무 합류 안 해주는 게 아니냐고? 내가 지금 해주고 있는 게 뭔데 얼만데? 와, 나 이거 정치 당해보는 거 약간 오랜만인데? 되게 낯선 기분인걸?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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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아! 아니 이게 안 뒤지냐? 아, 이거 트포 같은 거구나. 어, 뭐야 이거? 뭐야 너? <laughs> 그건 뭐하는 보너스야? <laughs> 아, 이럴 때는 스펠 막 찍어. 그냥 3대1 엄청 어거지로 억울하게 죽은 것처럼 해. 그래야 팀의 사기가 좀 올라가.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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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어, 이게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맞냐? 너 뭐해? 아니 이거 자객이야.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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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laughs> 아, 적팀이 좀 잘 봐주네. 헤헤. 자, 3일 한번 가자. 3일아 가자 가자 가자. 뚜시 뚜시. 뭐야. 뚜시 뚜시. 어! 아니, 흡혈이 미쳤네 그냥. 사실 내가 좀 더 잘하면 이길 수 있었던 건 맞는데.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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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어! 쉣! 무슨 데미지야 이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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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뚜시 뚜시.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이러면 캐리를 못했네요 여러분. 캐리를 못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캐리야 역캐리야? 이거 내가 너무 이상하게 만들었다. 역캐리로 할까요? 솔직히 마지막에 좀 많이 던지긴 했어. 너무 쉬워.